안녕하세요. 대구농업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김혜정이라고 합니다. KMF라는 천연 발효 기업에서 2개월째 실습 중이에요. 오늘 제가 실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출근 중인데 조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실까요? 이제 출근해서 자리에 앉았어요. 일단 저는 회사에서 미생물 검사도 하고 성적서 관리도 하는데, 성적서 관리는 제품의 성적서를 작성하는 거고, 그리고 샘플 조달도 하는데 오늘 생산하는 제품의 샘플을 가져와서 역가 측정도 하고 미생물 검사를 하기 위해서 가져오는 거고, 그리고 공정관리 일지도 작성을 해요. 오늘 생산하는 제품의 이렇게 단계 단계가 있잖아요. 그 단계마다 적합인지 부적합인지 일종의 감시 같은 거죠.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샘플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연구소에서 가운을 입고 샘플을 가지러 공장을 가는 길입니다. 이제 가운을 왜 입었냐? 바로 위생 때문인데요. 제품들을 생산하다 보면 머리카락이라든지 좀 먼지 같은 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저희 공장은 HACCP과 GMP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가운은 아주 필수입니다. 자, 이제 공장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A동 공장 입구입니다. 이제 공장에 들어가서 샘플을 가지러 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위생상 카메라는 출입이 불가해서 저만 빨리 들어가서 샘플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방 갔다 올게요. 샘플을 들고 연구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연구소에 왔으니까 연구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기 제일 끝에 보이는 곳은 분석실이에요. 여러 약품을 사용해서 분석하는 곳이고, 두 번째 있는 곳은 미생물실이에요. 안에 클린 벤치, 인큐베이터 그런 기계들이 있고요. 아까 들고 온 샘플은 역가 측정이랑 수분 측정을 해야 돼요. 수분 측정을 하는 이유는 수분 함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기 위해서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분도가 7% 이상이 되면 부적합으로 처리가 돼서 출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분 측정 단계는 엄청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수분 측정을 마치고 다시 사무실로 왔어요. 제가 오전에 빨리 처리해야 되는 업무가 있거든요. 그 업무만 처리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 됐어요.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저희 회사는 구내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먹을 겁니다. 좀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게 저희 오늘 회사 밥인데요. 일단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점심을 다 먹고 급하게 회의가 있어서 회의를 왔다가 이제 막 끝났어요. 이제 마침 옆에 선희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분은 이제 제 현장 실습 교사분이신데 저에게 직무교육과 산업안전교육을 해주셨어요. 혹시 어떤 교육을 해주셨는지 내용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뭐 직무교육 같은 경우에는 저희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공정일지라든지 생산되는 라인을 한번 쭉 보면서 이제 제품이 완성되는 단계를 보는 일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서류 작업이라든지 생산에서 운영되고 있는 공정별로 관리라든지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품질 관리 쪽으로 많이 보고 있어요. 실험실 안전교육이라든지 MSDS 물질 안전표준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학교에서는 PCA 배지라든지 그런 배지만 간단하게 접해보는 것만 해봤는데 이제 이 회사에 오고 나서 PCA, LB, BGLB 이런 다양한 종류의 배지를 사용해서 미생물 검사를 진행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제가 현장 실습 왔을 때 처음부터 엄청 따뜻하게 이렇게 맞아주시고 항상 밝은 미소로 대해주셔서 그 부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혹시 저를 딱 <laughs> 처음 봤을 때 아, 얘는 어떤 애구나.
엄청 똑똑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되게 하려는 의지가 적극적이었고 일을 주어졌을 때 되게 성실하게 하려고 질문도 많이 하고 교육할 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점들이. 그러면 혜정 씨는 저에 대한 첫인상이 어땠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역가 부분에서 배울 때 설명을 막 해주시는데 진짜 전문성을 엄청 지니고 계신 분이구나 그런 부분을 많이 느꼈고, 이제 앞으로 이제 좀 오래오래 <laughs> 뵙고 싶어요. <laughs> 저는 지금 회사 1층 카페에 쉬러 내려왔는데요. 이쯤에서 현장 실습 2개월 차 선배로서 현장 실습을 준비하고 있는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현장 실습이 학교라는 그늘에서 벗어나서 사회인으로서 그러니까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너무 막연하고 두렵고 떨리잖아요. 두려움을 제가 겪었었는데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었던 게 바로 현장 실습 순회 지도라는 제도예요. 순회 지도의 목적은 이제 실습생이 실습하는 기업에서 적응할 수 있게 잘 도와주고 권익을 보호해주고 차질 없이 잘 진행되는지 이렇게 순회를 와서 확인하고, 실습생이 기업에 잘 출퇴근을 하고 있는지, 교육은 잘 받고 있는지, 가운을 받았는지, 구급 물품이라든지 그런 걸 주고, 또 두 달에 한 번씩 순회 지도를 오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취업 지원관 선생님이 따로 계신데 그분께서 이제 자주자주 연락을 하면서 뭐 어떤 부분 힘든 건 없는지, 그만두고 싶진 않은지 뭐 그런 것들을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안전사고에 대해서 잘 조치되고 있는지, 일어났으면 뭐 어떻게 조치했는지 그런 것도 하고, 권익을 보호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드디어 퇴근을 합니다. 이렇게 브이로그로 소개할 수 있어서 좀 즐거운 시간이 됐고요. 아까 제가 말했던 순회지도 있잖아요. 이제 현장 실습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현장 실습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하거나 떠는 마음으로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막 그랬었는데 이렇게 잘 해내고 있잖아요. 순회 지도라는 안전장치가 잘 마련되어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뒤에서 잘 지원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 안 하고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현장 실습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성공적인 현장 실습 하길 바라고 취업까지 할 수 있길 바랄게요. 취뽀 화이팅!